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구월 십일일 엔씨전 또 직관 리뷰로 인사를 드리고요. 이틀 연속 직관이었는데 역시 추석은 과학이다. 역시 추석에 연이틀 직관을 간 제가 잘못했지 않나. 예, 역시 연패를 했고요. 사실 뭐 어차피 사실은 뭐 보너스 경기, 사실 이대호 선수를 더 보는 의미 정도만 있는 남은 시즌이라서 뭐 그렇게 막 데미지가 있진 않았는데요. 근데 명절에 이렇게 연이틀 많은 홈팬들이 오시고 특히 추석이기 때문에 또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신 분들이 정말 눈에 많이 띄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이 단순히 그냥 일반 가-, 뭐 사 인 가족 이런 게 아니고 뭐 정말 어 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모시고 오신 경우도 많았는데 이렇게 왔으면 하루는 이겨야죠. 이게 무슨 다 불효자 만드는 것도 아니고 참 그렇습니다. 뭐 물론 엔씨 팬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뭐 오히려 그 불행의 크기가 좀 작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그래서 오히려 뭐 다행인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참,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지는 건 지는 건데 정말 한 번은 이겨야죠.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명절에 오셨는데 그래서 그 부분이 참 아쉽고, 일단 뭐 육 대 십일로 어, 졌는데 일단 오늘 뭐 그 지점, 패배의 그 지점부터 먼저 얘기를 하자면은 어, 뭐 여러 선수들이 사실은 뭐 지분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그 지점만 꼽자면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육 회 말 상황을 먼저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육 회 말 상황이 뭐냐면, 어, 보시면은 이런 상황인데 일단은 오 대 칠로 추격을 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삼 회 빅이닝을 주고 칠 점을 주고 나서 사실 그 도망가는 점수를 계속해서 안 주고 잘 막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삼 회 일곱 점을 줬지만 일 대 칠 상황이었고 아직 뭐 삼 회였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경기였고 그래도 추가 실점을 안 하면서 야금야금 잘 따라갔어요. 따라가고 있었는데 이 오 대 칠까지 따라간 육 회 말 상황에서 행운이 좀 많이 따랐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정보근 이 선수가 어, 이제 대타 지시완 선수로 이제 나오고 그 지시완 사구 황성빈 번트를 댔는데 기습 번트 또 투수송구 실책, 그리고 렉스 선수가 왼쪽에 이제 그 밀려서 맞았는데 소위 맞세이가 났는데 그게 또 행운의 내안타가 되면서 행운의 무사만루 찬스가 만들어서요. 사실 흐름상 이제 완전히 뒤집어야 돼야만 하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그 투수가 사실 또 이제 원종현 선수로 그 바뀌어가지고 렉스 선수 상대를 했었는데 그래서 한동희 선수가 들어와요. 한동희 선수가 오늘 사실 뭐 이 안타 때리면서 일 타점 있었고 뭐 나쁜 활약은 아니었습니다. 네, 나쁜 활약은 아니었지만 근데 물론 이제 한동희 선수만의 자유, 제, 지분이 크다고 말을 할 수 없겠지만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흐름상 무조건 최소한의 안타를 만들어줘야 되는, 그러니까 희생플라이도 사실 모자란 것 같고 무조건 이제 적시타를 쳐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허망하게 이 삼 구째를 타격을 해서 직구 직구 직구였는데 삼 구째를 타격을 해서 허망하게 삼 루수 희생플라이, 인필드 플라이로 물러났다는 거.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전 제일 큰 것 같아요. 물론 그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가 오늘 해결해주지 못한 게 워낙에 많긴 했는데, 그런 선수의 그런 활약의 아쉬움을 떠나가지고 상황의 중요성으로 봤을 때 이때 인필드 플라이는 진짜 아니다. 그러니까 이때 최소한의 동점인데 역전을 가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때 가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날 경기를 결국은 이제 내주게 됐다고, 오늘 경기를 내주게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항상 진짜 많이 얘기하지만 무사 만루 찬스에서는 무조건 이 첫 타자가 해줘야 돼요. 못 해주면은 어, 거의 어렵다고 보이는데, 뭐 그 뒤에 이제 일 사 만루 상황에서 전준우 선수가 깊숙한 희생 플라이를 때려줘가지고 뭐 그걸로 최악은 막았지만, 사실은 한동희 선수가 제가 올 시즌 그 개막하기 전에 겨울부터 얘기했지만은 이제는 이 선수가 중심 타자로 자리를 해줘야만 하는데 이런 찬스에서 인필드 플라이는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이다. 큰 아쉬움이 남고, 사실 이런 찬스에서 장타를 날려줘야지 이 한동희 선수가 우리 팀의 중심사, 중심 타자로 이제 믿고 더 이제 응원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참 많이 아쉽다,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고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지점을 좀 뽑아보자면 이제 칠 회 초 상황이에요. 그 육 회 말에 이렇게 한 점밖에 안 되고, 아 이제 팔 회 초 상황이, 아 칠 회 초? 네, 칠 회 초? 아 칠, 팔에 이제 이어지는 상황을 제가 얘기를 하는데, 자 일단 그 칠 회 초로 이어집니다. 칠 회 초로 이어져서 사실은 동점 이상에 가야 되는 육 회 말에서 한 점밖에 못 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어려운 상황이 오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선두타자 오영수 선수가 칠 회 초에 선두타자 안타를 치고 나갔고, 그 다음에 희생번트 박민우 선수 번트 되면서 일 사 이 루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그 도망가는 점수를 안 줘야 되는 상황인데 도망가는 점수를 주게 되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게 되는데, 손아섭 선수가 이제 땅볼 치면서 일 사, 이 사 삼 루로 이어지는데, 여기서 사실은 그 삼 루 주자였던 최승민 선수가 가끔 갑자기 그 삼 번 타자 박건우 선수가 타석에 있는데, 네, 갑자기 무뜬금 이제 홈스틸을 시도를 하면서 아웃을 당해주면서 사실은 이 굉장히 어렵게 가는 상황을 도와줬단 말이에요. 도와줬기 때문에 사실 또 흐름이 칠 회 말에 바로 넘어오게 돼요. 넘어와서 우리 팀도 똑같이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네, 그리고 어, 번트 이호연 선수가 번트 되면서 이제 그 일 사 이 루 찬스로 이어지게 돼요. 일 사 이 루 찬스로 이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근데 대타 신용수 이제 대타 신용수 선수가 중견수 뜬공, 지시완 선수가 삼 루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사실 여기서가 마지막 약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찬스였다고 좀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못 따라갔기 때문에 뒤에 팔 회 구 회가 대단히 어려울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선발이었던 박세웅 선수가 오늘 빨리 내려갔죠. 오늘 박세웅 선수가 이 점 일 이닝만 던지고 빨리 내려갔기 때문에 사실 뒤에 보면 투수를 굉장히 많이 썼단 말이에요. 어, 강윤구, 이강준, 김유영, 서준원, 이민석, 최준용까지 여섯 명의 투수를 불펜으로 이미 기용을 했고, 남은 선수가 뭐 구승민, 김원중 정도밖에 안 남은 상황이었는데 구승민 선수가 또 어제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 그러면 김원중 선수만 남은 상황에서 팔 회에 나올 수 있는 선수가 김도규 선수밖에 없긴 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팔 회를 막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 사실 김도규 선수가 오늘 올라와서 다들 느끼셨겠지만은 굉장히 오늘 어, 상태가 안 좋았단 말이에요. 사실 초구, 직구 구속이 백삼십팔밖에 안 나오면서 상당히 어, 오늘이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날이구나라고 모두가 직, 이제 직감을 하셨을 텐데 올라오자마자 결국 이제 박건우 선수한테 이 홈런을 허용을 하면서 어, 사실상 오늘 게임이 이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물론 어, 팔 회 초에 이 홈런으로 그 한 두 점 상황으로 벌어진 거지만, 그러니까 그 팔 대 육, 육 대 팔 상황으로 벌어진 거지만 사실은 여기서 도망가는 점수를 준다는 건 사실상 거의 이제 흐름이 끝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한 점이 한 점 이상의 그런 큰 데미지가 있었다고 보이고, 그리고 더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은 이 김도규 선수가 그 박건우 선수한테 홈런을 맞고 나서 곧장 이제 양의지 선수한테 이루타를 맞고 마틴 선수한테 안타를 맞으면서 점수를 주고 또 노진혁 선수한테도 또 이루타 맞고 이렇게 뭐 퍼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양의지 이루타, 마틴 이안타, 노진혁 이루타, 정진기 포인넷으로 이제 완전히 이 게임을 그 터트리는, 그러니까 터트리기도 터트렸고 사실은 이 전까지만 해도 게임이 그런대로 재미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명절에 가족 단위로 오신 팬분들한테 결례를 범하는 경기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팔 회에 완전히 게임이 무너지면서 이 결례 수준의 경기력으로 완전히 처참하게 무너졌다. 이런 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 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고, 어제도 그렇게 이제 말을 했지만 사실은 이 결정적인 홈런을 맞고 나서 추가 실점을 절대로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루가 클리어가 됐기 때문에 추가 실점을 절대로 이어서 하면 안 되는데 이제 그것을 하지를 못하면서 어, 대량 실점을 내주고 결국 이제 경기가 정말 안 좋게 끝나는 그런 상황이 됐고, 그다음에 더 아쉬웠던 거는 그리고 나서 팔 회 말 구 회 말 물론 이제 경기가 넘어갔지만 그래도 이 명절에 가족 단위의 팬분들한테 끝까지 그래도 끈질긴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정말 무기력하게 팔 회와 구 회를 모두 물러났다는 점이 어, 상당히 좀 실망스럽다. 네, 굉장히 실망스럽다고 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부분이 많이 아쉽고, 어, 마지막에 결국은 보면은 구 회 어, 희생플라이, 좌익수 플라이, 삼진 삼진으로 물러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쉬운 거예요. 지더라도 마지막까지 끈질기게 져야지 그래도 어, 팬들이 좀 덜 짜증이 나는데 삼진 삼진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아쉽고, 그리고 사실은 이 마지막 상황에서 그 장두성 선수 타석이었는데 그냥 타석 기회를 한번 줘보는 게 어떻습니까? 사실 추재현 선수를 아, 여기서 굳이 대타를 내는 이유가 뭘까? 뭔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지자는 메시지인지도 모르겠는데 사실 장두성 선수한테 타석 기회를 한 번도 주, 한 번은 줄만 하거든요. 사실 뭐 여기서 사실 더 이해 안 되는 건 뭐냐면 어, 장두성 선수가 어떻게 들어오게 되었느냐, 되었느냐. 어, 고승민 선수가 오 번 타석에서 있다가 이제 그 대타로 이대호 선수가 나왔는데 사실 두 점을 지고 있는 상황에서 대타로 이대호 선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러면 사실 어, 지명타자를 소멸시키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전준우 선수를 뺄 수가 없었다면 지명타자를 차라리 소멸을 시키고 어, 전준우 선수가 음, 외야로 나가고, 외야로 나가고 일 루수로 이제 이대호 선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사 번 타리 자리에 투수 타석을 만드는 편이 차라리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두 점을 지고 있는데 여기서 외야 수비를 강화하는 것, 그러니까 전준우 선수가 외야로 나가서 수비가 약화되는 것보다 오 번 타자가 장두성 선수가 되는 것이 이대호 선수가 빠지고 더 이제 승리적인 확률에서 낮아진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팀이 두 점을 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대호 선수를 빼고 장두성 선수를 오 번 타자로 집어넣는 기용은 좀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어, 그리고 좀 이제 그 나머지 상황들로 조금 이어가 보자면 이제 한글 바이를 좀 보여드리면 이런데, 일단 삼 회 초에 노진혁 선수의 삼 점 홈런 이후에 이 추가 실점을 하면 안 되는데 이명기 선수가 곧장 삼 루타를 때려나왔는데 여기서 사실은 삼 루타를 줄 타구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고승민 선수가 좀 안일한 펜스 플레이를 하면서 이게 또 추가 이 실점으로 이어졌고, 또 홈, 이 아까 얘기했지만 또 홈런으로 루가 비어질 때는 이 추가 실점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또 재량 실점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삼 회 말에도 이 대 칠로 추격한 무사 이, 삼 루 찬스에서 어, 이 사실 한동희 선수가 이 루타를 담장 직격을 때리는 걸 만들어내면서 황금 찬스 무사 이, 삼 루를 만들어냈는데 여기서 사실 두 점을 빼야만, 빼야 됐거든요. 빼야 됐는데 전준우 선수가 또 여기서 이제 역할을 못 해주면서 사실 이것도 첫 타자가 해줘야 되거든요. 음, 첫 타자가 해줘야 되는데 삼 회 전준우 선수가 유격수 뜬공으로 또 허망하게 네, 내야 뜬공으로 물러나면서 아웃을 당했고, 사 번 전준우, 오 번 고승민, 육 번 안치홍 선수가 모두 다 이 허망하게 물러나면서 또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못 이기게 하는 그런 상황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어, 사 회 초에도 사실은 이강준 선수가 무사 일, 이로 만들어주고 내려가고 김유영 선수가 올라와서 마티니 선수 보내주면서 무사 만루로 이제 몰렸지만은 사실 또 무사 만루 위기를, 어, 무사 만루 위기를 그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위기를 막으면서 사 회 말에 따라갈 수 있는 흐름을 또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또, 또 운이 좀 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사 후에 구 번 정보근 안타, 일 번 황성빈 선수가 이루수 쪽 네, 땅볼에 쳤는데 내야 안타, 그 다음에 렉스 선수가 이기서도 또 우중간 앞에 뚝 떨어진 행운의 안타로 이 한 점을 추격을 하면서 삼 대 칠까지 따라가고 이 사 일 삼 루 찬스였는데 여기서 한동희 선수가 적시타 치면서 사 대 칠까지 따라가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 흐름이었는데 불구하고 여기서 또 전준우 선수가 못해줍니다. 사 회 말에 여기서 또 전준우 선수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사실 삼 회도 그렇고 사 회도 그렇고 전준우 선수가 한 번만 해줬어도 오늘 경기 이겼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어, 상당히 아쉽다는 거. 그리고 육 회도 똑같아요. 육 회에도 또 이 일 사 일 이루 위기가 있었지만 이민석 선수가 삼진 삼진으로 잡아내서 위기를 탈출을 했고 앞에 말했던 그 칠 회 찬스가 나온 거거든요. 아, 육 회 말 찬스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 엔씨에 도망갈 수 있는 상황도 우리 팀 투수들이 잘 끊어줬어요. 잘 막아주면서 충분히 경기를 이길 수 있는 흐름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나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중심 타선에서 못해주면서 음, 일단은 전준우 선수가 이 삼 회 사 회 못해준 게 너무나 컸고, 한동희 선수는 찬스에 그래도 어, 두 번은 잘해줬습니다만은 육 회 가장 중요했던 무사만루 찬스에서 인필드 플라이를 물러나면서 그 점이 굉장히 아쉬웠고, 그 다음에 어, 고승민 선수는 적시타 한번 쳐줬긴 하지만 또 삼진 삼진, 안치홍 선수가 오늘 오타수 일 안타 최근에 굉장히 이 득점권에서 많이 부진을 한데, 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쉽다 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아, 오늘 경기도 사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 사실 이런 부분들이 우리 팀이 결국은 이 오 강에 가지 못하고 어, 지금 이 순위가 칠 위, 팔 위까지 내려오고, 아, 칠 위까지 내려왔고, 어, 지금 팔 위도 거의 눈앞이네요. 그러니까 사실상 팔 위로 마감을 하는 이 흐름으로 가지 있지 않고 있지 않나. 왜냐면은 어, 또 다음 주 화수에 또 에스에스지를 만나기 때문에 쉽지 않거든요. 네, 쉽지 않고 또 목금도 키움을 만나게 되고 주말에는 또 케이티하고 만나게 되니까 사실 다 상위권 팀하고 또 만나게 되기 때문에 이 팔 위까지 내려갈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상황에 따라서는 구 위까지 내려갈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 이 참 사실은 뭐 오히려 구 위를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긴 합니다만은, 아, 그래도 참 처참한 거죠, 이런 상황들이. 그리고 제가 칠월 말에 얘기했잖아요. 그 추석을 치르면서 완전히 이제 무너질 것이다. 근데 참 제 말이 맞았다고 하는 것도 참 우스운 말이지만 어, 결국은 네, 제가 <laughs> 얘기했던 대로 결국 네, 결국은 추석을 치르고 나니까 이게 완전히 지금 무너지면서 네, 추석을 거치면서 삼 연패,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로 결국 무너지면서 결국은 추석을 넘기지 못하고 완전히 팀이 이제 처지게 되고 시즌을 마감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상당히 이 마음이 씁쓸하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뭐 이렇게 됐고, 어, 참, 네, 올 시즌 뭐 다사다난했는데 어, 팔월 말까지는 그래도 잘 이제 따라가고 했는데 결국은 이 구월에 접어들면서 완전히 팀이 무너지면서 뭐 아쉬운 상황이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아무튼 이제는 뭐 시즌이 끝났다는 걸 받아들이고 좀 어, 그런 걸 생각하는 운영이 되기를 바라고, 어, 뭐 아픈 선수 없이 다친 선수 없이 이대호 선수도 어, 이십 홈런은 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십 홈런은 채우고 그 다음에 지금 통산 비율이 지금 오피에스 영 점 구가 왔다 갔다 할 건데 뭐 통산 오피에스 영 점 구를 지키면서 어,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그 정도의 생각을 네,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통산 지금 이천구백 안타가 아마 그 가시권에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베스티지가 아니고 스태티지를 가야죠. 네. 통산 이천구백 안타는 그래도 찍고 은퇴를 하는 것이 이제 마지막 좀 기대를 우리가 하게 되는 부분이 아닌가. 지금 통산 어, 몇 안타죠? 통산 어디 보자. 음, 통산 기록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통산 어, 이천백칠십구 안타네요. 어, 이천, 어, 잠깐만. 삼천 안타. 아니가 한미 통산 삼천 안타에 지금 거의 가시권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미 기록이 안 나와 있어서 제가 지금 당장 말씀 못 드리긴, 아무튼 그 두 개 정도만 달성을 했으면 좋겠다가 뭐 마지막 목표가 되겠다 정도 뭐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뭐 그렇습니다. 뭐 더 길게 한 얘기는 없는 것 같고, 저도 이제 뭐 마지막 최종전에 이대호 선수 이제 은퇴 경기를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려고 이제 계획을 하고 있는데, 다음 직관은 제가 다음 주 수요일 에스에스지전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이대호 선수의 은퇴 경기 시즌 최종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어, 추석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 우피였습니다. Win the moment 롯데 자이언츠.